단독 다가구주택 중개할 때 까다롭다라고 하는 건 아까 말씀하셨던 시세 파악, 이게 어려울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선순위 임차인과 관련된 부분 확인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서. 자, 이번에는 두 번째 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현장에 임장활동하고 매물을 파악하는 부분에 있어서 질문을 좀 드려보겠는데요. 아파트 같은 걸 볼 때 동호수별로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포인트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동호수별로 본다는 건 일단 아파트의 위치를 볼 것 같아요. 근데 로얄동이라고 하는 거는 어, 사람들이 대부분 좋아하는 걸 로얄동이라고 하지만 그 단지 내에서, 근데 사람에 따라서는 로얄동이 틀릴 수 있습니다. 에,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어, 학교가 가까운 데가 로얄동이 될 수도 있고요. 뷰가 좋은 걸 좋아하시면 뷰가 좋은데, 또 지하철 가깝거나 교통이 편리한 쪽이 로얄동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한테 어떤 게 로얄동이 될지를 주로 파악하고요. 그리고 위치라고 하면 고층을 선호한다고 생각하지만 고층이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층수가 기록되어 있지만 최고 고층인지도 실제로 가서 확인해 보기도 합니다.
음, 누구나 좋아하는 층과 누구나 좋아하는 동이 로얄층과 로얄동이 아닐 수 있다.
그렇죠.
아하, 사람마다 다 다르게 로얄층과 로얄층이 결정된다고 합니다. 꼼꼼하고 세심하게 매물 확인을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런 것들이 새로운 거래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여덟 번째 질문 가보겠습니다. 단독 다가구 주택을 중개하는 게 어렵다, 어렵다 이렇게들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아파트하고 어떤 부분에서 가장 큰 차이가 발생할까요?
일단은 어, 임대인, 그러니까 다, 다세대인지 다가구인지를 구분하셔야 해요. 어, 다가구라 그러면 임대인이 한 사람이고 각각의 호실에 대해서 세대 분리가 안 돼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깡통 전세일지 확인할, 확인해야 되니까 어, 제일 큰 사항으로는 확정일자 부여 현황으로 어, 확정일자 순번이 어떻게 돼 있는지, 그리고 보증금 플러스 대출 금액이 매매 금액, 시세 매매 금액 알기는 힘들지만 그 금액보다 크면 그게 깡통 전세거든요. 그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제일 급선무겠죠. 그리고 전세로 진행을 못하고 월세로 진행해야 된다고 말씀드려야 되는 것도 중개사가 해야 될 일입니다.
음, 음, 그렇군요. 맞아요. 단독 다가구주택 중개할 때 까다롭다라고 하는 건 아까 말씀하셨던 시세 파악, 이게 어려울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선순위 임차인과 관련된 부분 확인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서 아파트는 선순위 임차인이라는 걸 크게 고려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놈의 단독 다가구 다중 나오면 이 선순위 임차인 문제 때문에 굉장히 골머리를 앓을 수 있는, 있다는 부분, 요것도 알고 중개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사건 사고의 시작, 바로 이 선순위 임차인 확인이 제대로 되지 않는 부분부터 시작되는데, 법적으로는 공인중개사에게 선순위 임차인 확인의 의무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관련된 내용을 확인 설명서에도 정확하게 기록하도록 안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자칫 잘못하면 손해배상으로 연결되는 문제도 있지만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도 확인설명서 작성을 잘못했다는 이유만으로 과태료 청구가 가능하다라, 부과가 가능하다라는 점, 이런 점도 알고 중개를 시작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 보면 이런 준비 하나도 안 하고 해놓고 나중에 가서 억울하다 억울하다 하시는데, 이런 건요 미리 준비하고 가셔야 되는 거예요. 한 건만 실수해도 과태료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자, 미리미리 준비하고 중개하시는 현명한 공인중개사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질문인데요. 오피스텔 거래할 때 매매와 임대의 차이가 어떤 것들이 있으실지 좀 궁금합니다.
음, 매매에서는 기본적으로 저, 그 임차인을 승계받는지 승계받지 않는지 그, 그런 게 기본적으로 중요하고요. 오피스텔은 사업자가, 어, 무등록으로 해서 주거용이 아닐 수도 있어요. 일반 사업자일 수도 있고요. 주택임대 사업자일 수도 있고 다양하거든요. 그런 사업자 정리가 깔끔하게 되는 상태인지 또 양도 양수 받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오피스텔에서는 사업자에 대한 부분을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매매할 때는. 임대할 때는 날짜 맞추는 것도 생각보다 중요하고요. 또 생각보다 시설 체크라든지 이제 파손 여부, 왜냐하면 옵션들이 많거든요. 그런 것들 임대차 할 때는 주의하셔야 합니다.
맞아요. 대표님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지금 좋게 말씀해 주셔서 어, 별거 아닌 것 같아 이렇게 <laughs> 느껴지시는데, 어, 오피스텔 중개할 때 사업자 관련된 부분, 그 다음에 부가세 관련된 부분, 포괄양수 관련된 부분이 새롭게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공인중, 공인중개사 공부하실 때 전혀 배우지 않았던 영역이시거든요. 매우 주의하셔야 하고요. 또 실제 중개를 하다 보면 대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내부의 옵션?
그렇죠.
이 옵션이 분명히 가서 볼 땐 됐거든. 그런데 <laughs> 나중에 가면 꼭 고장이 나요. 이 고장에 대한 부분을 또 누가 책임질 것인지에 대한 부분도 명확하게 알고 정리해 주지 않으면 공인중개사가 독박 쓸 수 있다. 이런 말씀도 같이 더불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 번째 질문입니다. 아파트 이외에 중개를 하다 보면 많이 등장하는 부분이 바로 부동산의 물리적 하자에 관련된 부분인 것 같아요.
누수라든지 곰팡이라든지 이러한 하자가 발생을 하면 발견하는 것부터 처리하는 것까지 나름대로 팁들이 좀 많이 있으실 것 같은데 오늘 살짝 하나만 귀뜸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주택을 보실 때, 어, 짐들이 있으면 다 확인을 못 하잖아요. 근데 처음에 누수나 곰, 누수가 생겨서 곰팡이가 생겼다 하면 냄새부터가 틀려요.
아하! 냄새부터.
어, 냄새부터 틀립니다.
오.
그 다음에 이제 유심히 보아야 할 장소들이 있죠. 그 부분들을 유심히 보는데 천정 끝쪽이나 아니면은 이제 구석진 쪽에, 어, 그런 것들을 좀 보고, 결로 부분도 이제 결정적인 하자 중에 하나예요. 그러면 이 결로 부분을 이제 임대인하고, 어, 계약서 작성하기 전에 가계약하고 난 다음에 어떤 방식으로 풀지를 협의를 먼저 해야 합니다. 만약에 협의를 안 되면 들어가신 임차인이, 어, 문제를 제기할 수 있고, 임대인 입장에서는 충분한 협의가 이루어졌다고 생각해서 더 이상, 어, 수리를 안 해주는 경우거나 아니면 그대로 써라 라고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어요. 음. 근데 저희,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와주시는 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저 시설에 대해서 이제 반드시, 어, 그런 분이 생깁니다. 오래 하시다 보면 이제, 어, 주택 관련돼서 수리를 전문적으로 해주시는 분들 있거든요.
음.
그런 분들이 좀 봐주시면 중개사가 얘기하는 것보다는 전문적인 수리기사니까 임차인한테 좀 더 설명 효과도 커요. 그래서 도와주시는 분이 많아서 저는 쉽게 쉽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사실 임차인의 부주의에 의해서 곰팡이가 생긴 거라면 임차인이 책임을 져야 되겠지만 건물이 오래되고 노후화돼서 생긴 결로에 의해서 곰팡이가 생긴 거라면 사실 그건 임차인의 과실이 아니기 때문에 임차인이 책임져야 될 문제는 아니거든요. 이 판정을 누가 해주느냐? 바로 대표님 말씀해 주신 그 전문가분들이 판정을 해줍니다. 사실 또 비전문가인 우리 입장에서는 또 누구 편에서 판정해 주느냐도 또 중요하게 <laughs> 영향을 미치기도 하긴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러한 분들이 주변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시니까요. 여러분들도 중개업 하시게 되면 이런 좋은 분들과 함께 더불어서 어, 상생할 수 있는 그런 협력 구조를 만들어 나가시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것 때문에 아우 그렇게 처음에는 머리 아팠습니다. 뭐 누가 잘했네 잘못했네, 나야 살 땐 안 그랬는데 네가 했네, 뭐 집을 살면서 당연히 환기시켜야 되는데 환기를 안 시켜서 임차인 잘못이네, 이런 얘기 엄청 많았거든요. 나중에 전문가분 딱 오셔갖고 이거 결론입니다. 끝났어요. 그리고 임차인이 하루에 두 시간씩 꼬박꼬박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켰다 그래도 임대인 입장에서는 넘기고 싶은 거죠. 네, 그래서 그렇게 우기는데 아무튼 전문가분이 이렇게 한마디 해주는 게 크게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